안녕하세요. 며칠 전 현지 렌트비와 관련해서 제 관심을 조금 끄는 현지 기사가 있어서 그 이야기랑 그리고 이와 관련된 몇 가지 기사들이 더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집에서 이렇게 앉아서 기사를 보면서 현지 소식을 함께 전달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봤던 그 기사가 싱가포르에 거주하고 있는 부부가 조호바루로 이사를 갔다는 그런 내용이었어요. 이 부부는 뭐 말레이시아계 여성분하고 호주계 남성분이 싱가포르에 이렇게 거주를 하고 있는 거였는데, 아무래도 말레이시아로 이렇게 이주를 할 수 있는 여건이 갖춰지다 보니까 조호바루를 선택해서 이사를 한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 기사의 주된 내용은 너무나 비싸져 버린 이 집값 때문에 외국인들이 이렇게 싱가포르를 떠나고 있다, 이런 이제 취지의 기사였는데요. 그러면서 이 기사에서 예를 들어서 이분들이 거주했던 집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요. 오차드 로드에 있는 현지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물론 선호하는 그런 동네예요. 뭐 우리나라로 치면 뭐 강남 같은 그런 이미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동네인데, 아무튼 이 동네에서 거주를 하고 있었는데 집주인이 거의 두 배 가까이 월세를 올리면서 월 팔천 싱가포르 달러를 요구했다고 해요. 요즘 환율로 하면 대략 뭐 팔백만 원 정도다 생각을 하시면 되는 그런 이제 금액인데요. 사실 아무리 돈을 많이 번다고 해도 월 팔백만 원씩 사라져버리는 돈이라고 생각을 하면 엄청난 금액이잖아요. 그래서 이 부부는 이제 아이들과 함께 더 넓은 공간에서 더 저렴한 렌트비 뭐 이런 걸 누리기 위해서 조호바루로 이사를 갔다, 뭐 이런 기사더라고요. 저도 이 기사를 보면서 되게 많이 공감을 하는 내용이었고, 현지 친구들도 저한테 여기에서 이제 너무나 비싼 월세를 내고 아이도 이제 국제학교를 보내고 있으니까 자기들 같으면 조호바루에 이사를 가서 너만 회사 이렇게 출근을 해라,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주 오 일 근무 꼭 이렇게 정해진 게 아니기 때문에 스케줄을 조정해서 한 사 일 정도만 너만 싱가포르 와서 일하고 조호바루로 돌아가서 한 삼 일 지내면 되지 않느냐, 이런 이제 제안을 했던 친구도 있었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기사를 봤더니 진짜로 그렇게 이제 이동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됐어요. 그러면서 이 기사를 찾아보니까 관련된 현지 뉴스들이 이, 삼, 사월 이때 한참 많이 나왔었더라고요. 저는 최근에 사실 조금 이런 집값이 너무 비싸다는 얘기는 주변에서 이렇게 듣고 운 좋게 저희는 이제 저렴한 가격에 계약을 연장을 하게 돼서 예전부터 살던 집에 이렇게 쭉 지내고 있는데요. 그래서 괜히 이런 것들 구체적으로 찾아봤다가 스트레스만 받으니까 조금 이렇게 귀를 닫고 눈을 감고 이렇게 지내고 있었는데, 이번에 이 기사를 찾아보니까 관련된 뉴스들이 이, 삼, 사월에 꽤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뭐 집값이 그동안 올라간다고 했을 때 여기에서 이제 지내면서 저희가 느꼈던 건 외국인들이니까 뭐 외국인들의 부담이 얼마나 늘어나고 이런 거는 싱가포르에서 전혀 신경을 쓰지 않는구나, 뭐 이런 생각도 들었고, 그리고 싱가포르 시민권자나 내국인들은 정부에서 지원을 해주는 에이치디비 아파트에서 비교적 저렴하게 안정적으로 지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이제 외국인들의 렌트비와 관련해서는 크게 뭐 여기에서 이슈가 되지 않는다 이런 생각을 했던 적도 있어요. 물론 그 사이에 정부에서 너무 올라버린 이런 이제 집값을 잡겠다고 여러 가지 정책을 여기서도 이제 내놓기는 했었는데요. 이번에 기사를 찾다 보니까 싱가포르에서도 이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심각하게 보는 그런 면이 있더라고요. 제가 봤던 기사는 이 사우스 차이나 모닝 포스트라고 영문으로 된 이 홍콩 쪽에서 나온 기사였는데요. 이 기사에 보면 싱가포르 최근 그 렌트비가 거의 최근 십오 년 동안 가장 높은 수치로 올랐다고 해요. 제가 이천십삼 년에 싱가포르에 왔었는데 그때도 이미 집값이 한번 크게 오른 그 이후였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기 한 이, 삼 년 전 집값하고 비교했을 때는 꽤 많이 올랐던 그런 수치였어요. 그런데 그동안 조금 오르락 내리락 했지만 조금 안정적이었고 조금은 저렴해지고 있다 이런 느낌을 받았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지냈던 동네 집에 비하면 지금은 더 괜찮은 동네, 더 넓은 집에 살고 있는 셈이에요. 그래서 그동안 이렇게 크게 걱정을 하지 않았었는데 이 기사를 보니까 최근 십오 년 동안 가장 가파른 이제 상승이 이번에 있었다고 해요. 그러면서 이 기사에서 조금 중점적으로 다뤘던 게 싱가포르이 그동안 이제 글로벌 도시국가 그리고 금융을 비롯해서 각종 산업에 있어서 뭐 국제적인 허브 도시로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었잖아요. 그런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 높아진 집값 때문에 외국의 이런 우수한 인재들이나 특히 젊은 인재들이 싱가포르에 오기보다는 경쟁 도시라고 할 수 있는 홍콩이나 두바이로 이렇게 선택을 한다, 이런 기사였는데요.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이렇게 새롭게 싱가포르로 들어오는 외국인들 뿐만 아니라 현지에 거주하고 있는 외국인들에 대한 어려움이나 실질적인 사례들을 몇 가지 이야기했는데요. 여기에 보시면 프랑스 사람이라고 나오는데 사십 대 후반이고 싱가포르 현지 핀테크 기업에서 director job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나왔는데요. 자기 집값이 월 한 사천 싱가포르 달러 정도가 올랐다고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서 이 정도 돈을 이제 더 지불을 하게 되면 자기들이 뭐 휴가를 가거나 아니면 은퇴를 위한 준비를 전혀 할 수가 없는 금액이다 이렇게 나오면서, 그동안 이제 싱가포르에 오게 되면 보통 이런 expat이라고 부르는 외국인들이 현지에서 이제 받게 되는 월급 외에 그런 이제 부가적인 allowance라고 하는 이런 것들이 꽤 괜찮다는 이미지가 있었는데요. 이런 게 이미 예전 이야기고 이십 년 전 이야기다 이런 이야기도 나와요. 여기에 나오는 그 영국 사람의 인터뷰를 보면 자기들은 이제는 local contractor로 현지에 있을 뿐이고 한 이십 년 전에 기대를 했던 그런 회사에서 집값을 내준다거나 의료보험 그리고 아이들 교육비 그 다음에 이제 뭐 일 년에 한 번 정도 이제 본국에 갈 수 있는 그런 비용을 제공해 주는 거는 이제는 더 이상 그런 건 존재하지 않는다, 이런 인터뷰를 했는데요. 뭐 물론 저희 입장에서는 간혹 보이는 외국인들 이렇게 보면 정말 대우를 많이 받고 와가지고 와 되게 좋겠다, 아직도 저런 대우를 받네 싶은 사람들이 있지만, 많은 수를 차지하고 있는 미드레벨에 위치한 그런 경력과 직위를 가지고 있는 외국인들은 어려움을 겪고 있다, 뭐 이런 이야기고요. 그러면서 조금 전 말씀드렸던 그런 이제 부촌이나 외국인들이 지내기 좋은 환경의 동네에서 이제 다른 동네로 이사를 하거나, 집의 형태 같은 경우도 뭐 이런 단독 주택에 살았던 사람들이 콘도로 옮긴다거나, 콘도에 살았던 사람들이 에이치디비 아파트로 옮긴다거나 이러면서 조금 더 비용을 줄이는 이런 라이프 스타일로 바뀌어간다, 이런 이야기도 하면서요. 이 사람이 이야기했던 게 떠날 수 있는 여건이 갖춰진 맨 처음에 이야기했던 뭐 말레이시아에 뭐 내 연고가 있다거나 주변에 이제 다른 도시나 나라에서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갖춰진 사람들은 회사의 이제 근무지 이런 조정에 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 이 나라를 떠나고 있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외국인도 있다고 이렇게 이제 기사에는 실렸고요. 그리고 알자지라 뉴스에서도 비슷한 내용을 다뤘고요. 그리고 이런 점들이 현지 회사나 다국적 회사들에게도 새로운 걱정거리를 준다고 해요. 이 지역 headquarter를 싱가포르에 가지고 있는 회사들이 이제 여기에 있는 직원들을 조금 더 저렴한 쿠알라룸푸르나 자카르타, 방콕 이런 도시로 이제 발령을 내는 이런 경우도 있다고 해요. 그러면서 이렇게 외국인들이 떠나고 기존에 있던 직원들을 주변 나라로 이렇게 발령이 나는 게 인재 유출에 해당을 할 수도 있는 거고, 싱가포르의 이런 안정적인 경제 상황을 받침하는데도 그렇게 뭐 바람직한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싱가포르 정부에서도 고민이 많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저희도 최근에 이런 비싼 렌트비와 관련돼서는 많은 이야기들을 들었고 주변에도 아직도 그런 고민을 하고 있는 가족들이 있어요. 그래서 내년에 저희 집을 재계약할 때 집값을 혹시 또 많이 올려달라 그러면 더 이상 여기 못 살겠다, 이런 생각은 늘 가지고 있고요. 아내랑 농담처럼 이야기하는 게 뭐 어쩔 수 없이 그럼 한국 돌아가야지, 이런 이야기를 정말 종종 하는 것 같은데요. 그 정도로 이 집값이 현재 지내면서 요즘 하는 제일 큰 고민 같아요. 그런데 조금 다행인 점은 최근에 제가 현지 친구들로부터 들은 이야기는 저한테 언제 또 재계약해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내년인데 아직 시간은 있어 이랬더니 어, 너가 재계약할 때쯤은 좀 나아지지 않을까, 이런 뭐 위로의 말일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이야기를 해주더라고요. 그러면서 현지 친구들이 해줬던 얘기가 코로나 때문에 그동안 이제 현지의 그 에이치디비 아파트들부터 해서 여러 아파트 현장들 공사가 되게 늦어졌다고 해요.
그런데 올 하반기부터는 이런 집들 입주가 시작된다고 하고요. 그동안 이제 입주를 기다렸던 제 친구도 어제 새 콘도 열쇠를 받았다고 이제 자기 집에 놀러 오라고 다음 주에 이제 초대를 하더라고요. 이 기사에도 보면 정부에 있는 장관들이나 현지 있는 기업들도 사실 이 부분을 고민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앞으로 상황이 나아지지 않을까 기대를 해보고요. 다음에 또 다른 싱가포르 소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